제가 만들어 놓은 표준 레시피. 그 표준 레시피를 믿으면 열펌의 그 환원 때문에, 흔히 말하는 연화 때문에 실패할 일은 거의 없어요. 그 레시피만 딱 적용시키면. 근데 그거를 그대로 적용하지 못하기 때문에 연화가 쉽게 말해서 환원이 덜 되고 과연화가 되고 그런 거거든요. 그거를 믿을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해요. 하나님을 믿고 부처를 믿고 이런 것처럼 보이지 않는 것도 믿는데 보이는 사람이 만드는 레시피를 못 믿으면 안 되거든요. 항상 이걸 만들어 놓은 레시피를. 그래서 열펌을 지금까지 교육하면서 많은 분들이 이 표준 레시피만 적용하니까 연화, 쉽게 말해서 환원을 보는데 너무 쉽다 이거예요. 믿을 용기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열펌은 어떻게 그러면 일반 펌과 다른지 설명을 드리자면, 일반 펌은 콜드 웨이브 2욕식이라고 그러죠. 2욕식이에요. 열펌은 3욕식. 그러니까 일반 펌은 환원작용과 산화작용만 하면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환원하고 세척을 하고 다시 이제를 뿌려서 산화작용을 하는 거거든요. 열펌은 환원을 하고 수소결합을 하고 산화작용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세 가지 방법이 이루어지는 거죠. 그래서 열펌은 중간에 수소결합 있죠. 수소결합은 말 그대로 수소를 결합하는 건데, 수소와 산소를, 그러니까 정확하게 말하면 탈수축 합반응이라고 그래요. 펩티드 결합에 아미노기 카르복실기에 수소 산소의 분자가 있는데 열을 줘서 얘들을 잡아다니는 힘을 만드는 거예요. 인력, 정전기적 인력을 만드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만들어 놓고 다시 산화작용을 해서 그 재결합을 만드는 거거든요. 자, 일반 펌은 어떻게 이루어지냐면 우리가 이렇게 SS 결합이 돼 있잖아요. 그러면 치오크릭산 암모늄이란 이게 화학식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뭐 맞을 거예요. 이 치오크릭산 암모늄을 모발에 우리가 이렇게 뿌리 바르잖아, 그죠? 그러면 이제 디치오가 되는 거예요. 이게 치오예요. 치오크릭산 암모늄. 그러니까 치오크릭산 암모늄 모발에 들어가게 되면 디치오가 발생해요. 끊어지는 거잖아, 그죠? 그래서 나머지가 이제 얘들이 따로 두 개가 떨어져 나오는 걸 이렇게 디치오라고 그래요. 치오가 두 개 나눠지고 여기서 환원이 되는 거예요. 이 S가 이렇게 수소를 받아. 그러니까 이렇게 여자 여자가 있는데 남자 둘이 가서 따로따로 한 명씩 데려가는 거야. 떨어뜨려 놓은 거예요. 이게 이제 환원제라 그런 거예요. 환원제. 그래서 얘들이 갈라서 갈라서면서 여기 부산물이 생겨요. 뭔지 모르겠지만 알아서 생각하세요. 예. 그래서 이렇게 이 상태로 환원이 됐다 그런 거거든요. 환원은 이 수소 원자를 내가 얻은 거예요. 얻었잖아요. 그죠? 얻은 거를 이제 환원이라고, 이런 거를 산화라고 그러는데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근데 얘를 뭐가 하냐, 얘를 흔히 말하는 우리가 일제 그 치오 그러면은 강산이에요. 치오하면 다들 이제 알칼리 생각하거든요. 치오는 강산이고 암모늄 섞는 거예요. 그래서 치오클록산 암모늄이에요. 화합물이죠. 그래서 이 일을 하는 애들은 강산인데 모발의 큐티층에 이게 못 들어가요. 산은 수축을 시키거든요. 그러니까 펌제에다가 알칼리 뭐 이런 걸 집어넣어 가지고 그 pH를 높이는 거예요. 알칼리도를 높여요. 그래가지고 여기를 뚫어줘. 그러니까 100명의 병사가 있다 그러면 여기서 전투원은 6명 정도 생각하면 돼요. 6명이 들어가가지고 얘를 끌어놓는 일을 하는 거야. 나머지는 다 다리도 낳고 음식도 날리고 전투식량 날리고 무기도 날라주고 이런 일을 하는 거고, 일부만 여기 들어가서 이 스팅을 끌어놓는 일을 하는 거예요. 얘들은 산성이라는 거죠. 얘를 또 나머지 이렇게 끌어놓은 얘들은 알칼리. 얘들은 전투원이 아니에요. 실질적으로 총들관에는 6명 정도만 있는 거야. 여기 들어가서 끌어놓은 일은. 얘들이 이제 그 환원을 시키는 거죠. 펌을 할 수 있게끔 환원 작용시키는 겁니다. 이때 우리가 이 대목에서 얼마큼 이게 끄는지를 몰라요. 그죠? 모르죠? 눈이 안 보이니까. 안 보이니까 자꾸 당겨보고, 꺾어보고, 로또 감아보고, 이렇게, 정확하게 말하면 비과학적인 방법으로 열펌의 연화를 보고 있었다는 거죠. 이런 환원이란 타임을 모르기 때문에. 문제는 모든 펌제가 똑같이 환원이 이루어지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펌제마다 달라요. 약의 강도가 다르고. 그래서 우리가 이제 표준 레시피를 만들어 놓은 겁니다. 제일 강한 모발에서 파마할 수 있는 제일 낮은 단계까지. 그래서 10단계를 우리가 나누는 거거든요. 열펌에 환원할 수 있도록. 자, 이렇게 해서 환원을 되는데 우리가 이걸 어떻게 하냐고 물어보면 약병에 적혀 있잖아 라고 저 대답하는 거예요. 약을 만들어낸 사람은 이 환원이 건강모를 만들든 손상모를 만들든 그 손상모를 만들든 산성펌제를 만들든 중성펌제를 만들든 그 모발에 몇 분에서 몇 분이면 이게 이 일을 펌할 수 있는 이 일이 이루어진다라고 적어놨어요. 약을 만들어낸 사람. 근데 우리는 그걸 안 봐. 작은 글씨 보기가 싫어. 그냥 재료사한테 물어봐요. 이거 몇 분 봐요? 어떻게 연화 봐요? 이렇게 물어보거든요.